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경환 목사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뵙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지만 현재 형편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서 인터넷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짧게나마, 짧게나마 나눠보고 또 함께 묵상하고 또 은혜 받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바이블 특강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앞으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이 프로그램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매주 화요일에 오전에 업데이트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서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함께 보고 또 읽고 또 묵상하면서 한 주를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보낼 수 있기를 또 소망하고 또 기도합니다. 어, 먼저 안타깝게도 봄학기에 있었던 모든 교육 양육 프로그램들은 전부 다 취소되었습니다. 사월과 오월에도 어려울 것 같고 유월과 칠월은 상황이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형편에서는 다른 프로그램이나 일정을 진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 인터넷으로라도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같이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바이블 특강은 그런 면에서 어, 준비를 했고요. 어, 함께 나눌 말씀들은 먼저 룻기와 그리고 요나서 그리고 하박국서입니다. 매주 한 장씩 저희가 함께 짧지만 또 깊이 있게 또 의미 있게 같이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룻기서의 서론 부분입니다. 룻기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축이라고 부르는 낭송시입니다. 사 장으로 되어 있고 팔십오 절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짧죠? 그리고 그 중에서 사십오 절은 대화체로 되어 있는 아주 아름답고 또 세련되고 또 섬세한 낭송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년 추수감사절로 드리는 초막절에 이 노래를 다 함께 불렀습니다. 룻기를 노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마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또 하나님의 넘치는 그 사랑, 특별히 헤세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애에 대해서, 하나님의 풍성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 노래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룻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수천 년 동안 불러온 민족적 고백이자 노래인데, 특별히 룻기는 한 가정을 넘어서서 이스라엘과 하나님 나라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하나님께 고백해야 될 진리를 담고 있고, 또 그 안에는 구약 성경의 핵심인 인애, 헤세드가 어떤 것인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룻기의 주인공은 우리가 쉽게 룻이라고 이해할 수 있지만 사실은 룻기의 주인공은 룻보다는 성경의 포커스와 렌즈는 나오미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비중으로 봐도 또 내용으로 봐도 나오미가 사 장 전장에 걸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어요. 나오미의 삶의 텅 빈 것, 인생의 공허함, 인생의 쓸모없음, 또 인생의 여러 가지 답답함, 이 텅 빈 것으로 일 장이 시작되고 나오미의 삶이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가득 찬 것으로 마지막 사 장이 마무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룻기의 시작과 끝이 바로 이 나오미라는 한 여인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룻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나오미라는 인생이 어떻게 텅 비었는지, 그리고 그 인생이, 그 텅 빈 여인, 여인이 어떻게 풍성하게 채워졌는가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마라, 즉 전능자께서 나를 괴롭게 고통스럽게 하셨다라고 부르던 소망 없던 과부 나오미의 텅 빈 것을 채우시는 보아스라는 이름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적 배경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일 장 일 절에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가 어느 시대인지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열두 지파로 각각 나누어서 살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약 삼백 년에서 삼백오십 년 정도 되는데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때 그 기간을 우리가 사사기라고 합니다. 아직 왕정시대가 시작되기 이전입니다. 사울 왕이 시-, 세워지기 이전의 때가 바로 사사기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사기의 특징을 성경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사사기의 결론을 쓰면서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에 어떤 왕이 없냐면 오직 신실하신 그 하나님, 약속대로 말씀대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들의 삶에, 그들의 마음에, 그들의 생각에 온전히 섬기고 따르고 경배하고 찬양해야 될 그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면 사람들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겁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무슨 말이냐면 자기의 경험, 자기의 생각, 또 자기의 지식, 그리고 자기의 전통, 또 자기가 여기저기서 듣고 배운 여러 가지 지식들에 의해서 내가 옳은 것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어서 내가 그것을 옳다고, 옳다고 여기고 그리고 그대로 아무런 죄책감이나 아무런 어떤 수치심 없이 그대로 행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이 사사시대 때에 룻기가 쓰여졌는데 이 룻기의 이야기는 무엇을 보여주냐면 소망 없고 그리고 절망적이고 앞을 알 수 없고 아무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섬기지 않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 가정 가운데 신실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셨는가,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와 인애와 헤세드가 얼마나 가득한지를 보여주는 그 믿음의 이야기, 그리고 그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사사, 사사기에서 쓰였던 이 룻기의 이야기는 소망 없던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소적 배경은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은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미 한참 전의 일이기 때문에 학자들이 이곳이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맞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일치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어찌됐건 베들레헴을 기억하실 때 중요한 거는 이 말의 뜻은 떡집이란 뜻입니다. 떡집. 다시 말해서 베들레헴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만 되는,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께 예배함만 있어야 되는 곳이 바로 이 베들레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룻기 introduction에 대해서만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다음부터는 룻기 일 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이야기하고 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